함수가 있는데 이 그래프가 이거래. ABC 구하래. 자, 일단 뭐냐면 y는 뭐야? 얘가 어떻게 시작되느냐면, 아, 이건 좀 쉽다. 여기서 시작되는 애잖아. 그지? 그럼 뭐야? y는 루트 a에서 시작하는 거야. ax에서. 그지? 그죠? 출발점은 a랑 상관없다 그랬잖아. 그런 아이가 평행이동하기 시작한 거야. 여기 a, 그지? 계수 맞춰졌지? 얘가 뭐야? 평행이동하기 시작한 거야. y는 뭐가 돼? 루트 a 가로 열고 x축으로 뭐야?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거지? 요랬던 i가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그죠? 이동한 거지? 그래서 그 i가 어딜 지나가는 거야? 0,2를 지나가는 거지? 그렇지. 2는 0이니까 루트 0이 뭐 0, 0,2니까 0이니까 오케이. 3a 마이너스 1. 자, 3은 루트 3a니까 a가 뭐예요? 3. 됐음? 끝. 여기 a 대신에 3을 딱 넣고 계산할게. 계산하면 y는 루트 3x 플러스 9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3, b는 9, c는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이 12에서 1 빼니까 11 이렇게 되겠네.